쓸데없는 물건에 들어가는 비용을 줄이면 필요한 물품을 좀 더 고급스러운 것으로 장만할 기회가 늘어납니다. 요즘 많은 사람들이 미니멀 라이프를 추구하죠. 작은 삶은 검소한 것이 아니라 적지만 좋은 것을 갖추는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들의 좋은 삶을 함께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마을에서 즐기자 말캉스 세 번째 에피소드 시작합니다.
이제 더 이상 괴롭지 않은.
우리 마을 안에 있는 쉼터를 찾아서 그곳의 이야기를 여러 가지 시선으로 풀어가는 마을에서 즐기자 말캉스 진행을 맡은 하연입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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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은 제가 처음 진행을 맡게 되었는데요. 떨리고 설레고 그렇답니다. 아무래도 서툴겠지만 많이 양해해 주실 거죠?
네.
예.
<laughs>
오늘 떨리는 엠씨 하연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주실 분으로 정폴론, 김프라, 조잘로라를 모셨어요.
안녕하세요. 말캉스에서 엉뚱한 매력을 담당하고 있는 정플런입니다.
안녕하세요. 말캉스를 통해 마을에서 적응하고 있는 김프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말캉스에서 말만음을 담당하는 조잘로라예요. <laughs>
<laughs> 네, 참 시간도 빨리 갑니다. 지난해 음식에 관한 수다 나눠봤는데요. 한 주 동안 이 여름을 헤쳐나갈 보양 음식 좀 드셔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김프라.
네, 저는 정말 원치 않아도 매주 반계탕을 먹고 있거든요.
<laughs>
봄부터 그랬어요. 봄부터.
어, 부럽다.
<laughs>
<laughs> 그 반계탕 좀 찢어서 저 초계국수 좀 해주세요. 저 아직도 못 먹어봤어요.
어, 어울립니다.
<laughs>
야, 좋은 것들 많이 먹은 모양이만.
<laughs>
네, 반계탕을 지금 육 개월째 먹고 있는 김프라입니다.
와.
<laughs>
<laughs>
네.
김프라랑 같은 아파트 살고 있는데 한 번도 안 나눠줬어요.
네.
아, 아, 안 되는데.
아유.
<laughs> 네.
정폴로님은 어디 무엇을 드셔보셨어요?
아, 저는 특별히 먼 거보다도, 어, 요새는 계속 비가 우중충하게 오잖아요. 또 이 더위에 열대야도 있어요. 열대야가 또 있어서 불쾌지수가 굉장히 올라가요. 그래도 저는 이거 우리 팀들과 일주일에 한 번씩 모여서 방송을 하니까 아주 반갑고 너무 좋아요.
음.
예. 먼저 번 방송 좀 잘 못한 것 같아요. 뭐 그래도 계속 하다 보면 발전이 있겠죠 뭐.
아유, 그럼요.
네, 에휴, 그렇죠.
그럼요.
오늘의 말캉스는 자린고비처럼 휴가 보내기입니다. 너무 더울때는 어딘가로 멀리 가는 것도 고단하겠죠? 우리 주변에서 비용도 들지 않고 시원한 에어컨 바람과 함께 더위를 피할 수 있는 곳을 패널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봤습니다. 먼저 정폴로님은 어딜 다녀오셨나요?
예, 제가 다녀온 곳은 창동역 주변이에요.
오.
여기 그 이 번 출구에 가면은 가정마을 카페 너른 마을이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laughs> 음.
여기는 이름처럼 아이들하고 함께 할 수 있는 그 마루가 있는데, 마루 뭔지 알죠?
네네.
네.
예.
네네.
네.
그리고 주민들이 참여하는 다양한 그 강좌가 많아요.
음.
인근에서 사신다면 다 뭐 큰 부담 없이 방문하면 아주 좋을 그런 곳입니다.
음.
어.
또 그 일 번 출구 바로 아래 가면은 마을 북 카페라고 하는 행복한 이야기가 있어요. 여기서 북이라고 하는 건 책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여기는 그 실내가 꽤 넓고 아주 조용하고 그래서 음악이 흘러나오면은 아주 독서하는데 굉장히 좋은 그런 곳이에요.
음.
아, 그리고 그 창동 주변에는 참 볼거리도 많고 사람도 많죠. 그래서 구경 다니다가 쉬러 잠깐 쉬어도 좋고 또 약속 시간을 기다리고 그렇게 하는데 참 좋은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 너른 마루와 행복한 이야기는 아, 모두가 공정무역 유기농 커피하고 친환경 재료를 사용한다고 그래요. 그래서 마음에 들더라고요. 또 이 카페 그 수익금 이런 것은 주민을 위해서 사용한다고 그러죠.
네.
음.
예. 그리고 전액 이것은 주민들 위해서 사용하고 그래서 자주 놀러 가면 참 좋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네요. 그러면 저기 정폴론 거기는 지금 너른 마루 그리고 행복한 이야기는 지금 소개해 주시는 곳이 다 카페인 거죠?
예. 그렇죠. 예, 카페이지만 가서 쉴 수 있고 또 뭐 어디 다니다가 잠깐 들려서 저 책도 볼 수 있고 뭐 그럴 수 있는 곳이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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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가격도 굉장히 싸요.
음.
오.
음.
다른 데보다 어, 싸서 커피 같은 건 이천오백 원 정도.
음.
또 직접 만든 그 수제차, 아, 또 뭐 직접 만든 디저트빵, 뭐 이런 것들은 대개 다 삼천 원에서 한 사천 원 정도밖에 안 한답니다.
음.
예.
아, 그러시군요. 김프라는 어디를 또 소개해 주실 거죠?
네. 저는, 어, 집에 에어컨 요금이 너무 많이 나와요, 요새.
음.
전기세가 너무 많이
음.
아, 네.
나옵니다.
<laughs>
<laughs>
작년이 더 심했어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네.
네.
<laughs>
<laughs> 전기세도 아낄 겸 저는 휴일 되면 그 정말 항마을 도서관 이름도 너무 좋지만 집에서 단 삼 분?
네. 네. 음. 음.
거리도 너무 가깝고요.
네. 엎어지면 코달때네요.
그냥 네, 뭐 화장 같은 거 필요 없고 그냥 머리 그냥 슥슥 빗고 <laughs> 가서 아침부터 밤까지 너무 시원하게 지낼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도서관 말고 또 있을까요?
<laughs> 아, 네.
눈치 안 보고.
그래서 여기 그 학마을 도서관을 좀 소개하고 싶은데요.
네.
학마을 도서관은 이천구 년도에 개관을 했다고 합니다.
오.
그래서 어, 공공도서관으로는 구립도서관이지만 규모가 참 이렇게 좀 아기자기하면서 뭐, 어, 아기자기하면서 있을 건 다 있어요.
있을 건 다 있죠. <laughs> 맞아요.
음.
여기저기.
네.
네.
뭔가 있나요? 있을 것이?
네, 특별하게는
<laughs>
음.
그 가족 영화 감상실, 예, 사 층에 가면 그 디지털 자료실 옆에 그 영화 감상실 있는 게 굉장히, 어, 저는 한 번도 들어가 보진 않았, 않았지만 영화 감상실이 있어서
어, 예. 음.
음.
주민들한테 굉장히 많은 정서적인 도움을 주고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clears throat> 일 층에 그 아이들이 놀 수 있도록 그, 그 어린이 도서관이 준비되어 있고요.
네.
네.
그, 그리고 또 하나는, 어, 평생학습관이 같이 있다는 거.
어,
네.
음.
평생학습관, 네.
음.
어, 그거 좋네요.
맞아요.
예.
<laughs>
음.
층별로 뭐 규모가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하여튼 오밀조밀 모든 것이 다 모여 있어서
예.
음.
각종 뭐 그 프로그램, 다양한 프로그램도 저희가 그 저기 맛볼 수 있는 기회가 굉장히 다양하고요.
네.
음.
저는 학마을 도서관에 하루 종일 있는 거 저의 그 자린고비, 예, 마-, 말캉스라고 뽑고 싶습니다.
음. 음, 좋네요.
아, 예.
어, 저도 학마을 도서관은, 학마을 도서관은 정말 프로그램이 많아요.
아우, 좋습니다.
특히 저처럼 아직 초등학생 아이를 키우고 있는 엄마라면 제가 저희 딸이 초등학교 저학년이었을 때 맨날 집에 데리고, 외동이라서 맨날 데리고 있어야
음. 네.
음.
되잖아요.
그렇지.
근데 주말마다 영화를 보여줘요. <laughs> 거기 오 층에서.
어,
그러면 애를 꼬셔요. 너만 들어가야 돼. <laughs> 엄마가
어,
<laughs>
가면 큰일 나. 거기에서 미니언즈 전 시리즈 다 봤어요, 제 딸은.
예.
그리고 지금까지도 거기에서 영화를 하고요.
음,
그리고 음, 또 역사 수업도 해요.
음.
초등학생들이 중학생들 모두 다 들을 수 있는 역사 수업, 그리고 여러 가지 강좌들이 또 있기도 하죠.
어,
어, 우리 김프라 관심 많은 또 하브루타도 있고요.
음. 하브루타, 어, 예.
<laughs> 네, 오늘 이슈였죠.
<laughs> 네.
핫 이슈. 하브루타. 그리고 하브루타 한번 얘기 좀만 해주세요, 선생님.
네. 아, 그 유태인들이 사실 우리랑 교육법이 굉장히 많이 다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그 하브루타는 사실 <clears throat> 질문하도록 그 하브루타 교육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어, 그 할아, 할아버지한테, 할아버지한테 교육을 받는 것이 유태인들의 교육법이더라고요.
음.
음,
음.
할아버지한테 받는 교육 자체는 물론 뭐 교육적인 것보다 보다도 그 살아가면서 뭐 상술에 관한 법이라든가
네.
음.
아니면 어떻게 해야 그 사실 유태인들이 머니게임을 굉장히 잘하는 이유도 사실 어렸을 때부터의 그 경제 교육이 있, 있었더라고요.
음.
그래서 뭐 도서관이 굉장히 다른 거예요, 우리랑.
음. 음.
예.
우리는 조용히 공부하는 곳이지만 유태인의 도서관은 정말 너무 시끄럽더라고요.
음.
음.
음,
<laughs>
둘이 마주보고 읽은 책에 대한 질문을 수도 없이 뱉어내면서
이 토론을 하는 거네요.
음.
네, 네, 네.
음.
음.
그렇게 해서 유태인들은 어, 그렇게 물어본다고 합니다.
음, 도서관의
어,
음,
프로그램 중에 하브루타가 꼭 들어가요.
네.
우리나라에서도. 근데 아직까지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질문에 서투르죠.
네.
음, 어렵죠.
질문 좀 만들어주세요.
그렇죠.
그럼 선생님들 질문
어.
예.
하나도 안 만들어주시는데.
어.
<laughs> 네, 제가 질문 만들느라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아, 그랬나요? <laughs> 아, 네. 아, 그 항마을 도서관은 벌써 십 년이 됐네요.
<laughs>
이천구 년에 만들어졌으니.
음, 그러네요.
네, 그랬다고 합니다.
네.
네.
아, 예.
어.
중간중간 리모델링도 좀 했고, 어, 그러면서 점점 더 멋있는 도서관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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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럼 조잘로라가 소개하는 자린고비 휴게소는 어딘가요?
아, 네, 저도 또 이제 도서관 <laughs> 얘기도 한 번 더 할 것 같지만 냄새만 풍길게요. 저는, 어, 제가 신동아 일 단지 아파트에 사는데 제가 걸어서, 어, 한 오십 분 정도에 있는 <laughs> 김수영 문학관을 소개하려고 해요.
어, 예.
음, 어.
이 동네에 살지 않으면 김수영 문학관을 왜 가? 어, 거기가 뭔데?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전 집 앞이라 가는 거고요. 김프라 말처럼 에어컨비가 너무 무서워서 저는 여름이면 김수영 문학관에서 살아요.
음, 어, 예.
거기 이 자동문이 열린과 동시에 저와 저희 딸이 천국인가? <laughs> 오늘도 거기에서 시간을 한참 보내다 왔는데요. 일 층에 들어가면서부터 너무너무 시원한데 제일 좋은 건 삼 층에 거기도 도서관이 있어요.
그렇죠.
음.
네, 김수영 문학도서관이라고 여기가 제가 작년에 좀 가슴이 아팠던 게 폭우로 어, 김수영 문학관이 침수가 됐었어요.
음, 어, 정말요?
음, 음.
예, 거기가 좀 복구하느라고 굉장히 오래 걸렸는데 복구하는
음.
음,
동안 저 맨날 맨날 거기만 쳐다보면서 저기 언제 열까?
언제 올까?
내년에도 열어줘야
<laughs>
<laughs>
되는데 또 올해도 리모델링 한다고 한참 문을 닫는 거예요.
예.
더워지기 전에 문을 열어줘야 되는데 <laughs> 문을 열어줬는데 어, 예전에는 정말 동네 작은, 음, 작은 마을 도서관 같은 느낌이었어요. 편안하게 옆집 할아버지랑 같이 양말 벗고 앉아서 책 볼 수 있고 엎드려서 코 골면서 주무시는 분들도 있고 이런 마을 도서관이었는데 리모델링을 했는데 여긴 북카페가 탄생한 거예요.
음,
어.
바깥 여기 한쪽은 전시장처럼 올해 뭐 이달의 도서 지금 김영하 작가 거를 이렇게 전시해놓고 그건 대여도 안 돼요. 거기서 보고 놔야 되는, 그리고 정말 카페처럼 딱딱한 의자, 딱딱한 책상.
음.
제가 어, 정말 김수영 문학관을 너무 사랑하고 김수영 문학 도서관을 너무너무 좋아하지만 오늘도 앉아있는데 방석 들고 갔어요. 엉덩이가 좀 아파.
음.
저기 관장님 의자 좀 바꿔주세요.
음.
<laughs> 이 방송을 들으시는 관장님 부탁드립니다. 의자에 쿠션 하나씩만.
아, <laughs>
옛날 의자 좋았는데요. <laughs> 왜 바꾸셨어요?
저는 자린고비처럼 꼭 김수영 문학 도서관에 가 있거든요.
아,
어.
아, <laughs>
아우, 너무 부러워요.
네, 좋네요.
<laughs> 아니, 음,
어, 저도 김수영 문학관 하면, 어, 거기는 이제 그 김수영에 대한 이야기들이 또 원고 썼던 내용들이 이렇게 서랍처럼 쭉 잡아다니면 그 원고에 그 원래 썼던 그 자필 그 글씨체들이 그대로 보이잖아요.
어, 맞아요. 음. 음. 네.
네.
그런 것도 저는 되게 좋았고, 저는 김수영 문학관 가면 항상 빠지지 않고 하는 게 있는데,
음,
시작.
아니요.
아, 아니구나.
아니, 그거 아니고 딱 문 열고 딱 들어가면 그 푸른 초원에 노랗게 그 풀들이 흔들거리면서 그 시가 나오잖아요.
<laughs> 네. 아. 아. 풀은 눕는다.
네, 그 시를 읽는 게 아니라
<laughs> 네.
응,
한쪽 귀퉁이에서 사진 한번 찍는 거.
그렇구나.
<laughs> 어, 그거 되게 그 포토존이라서 되게
네.
어,
좋아해요.
어, 거기도 있지만 이제 거기에서 정면으로 보면 시작이라고 이게 한자가 써 있는데 이게 뭘까 싶었지만 거기에 한글 조합으로 단어들이 써 있어요.
<laughs> 네. 그렇죠. 음, 네.
뭐 생각한다, 시작한다, 풍성하다, 사랑한다 뭐 이런 단어도 있고 주어도
음,
어,
있어요. 나의, 너의, 너는, 나는, 그리고 뭐
그렇죠. 음,
어,
아름다운, 조그만, 달콤한 이런 형용사까지 있어서 그걸로 내가 조합해서 시를 만들 수 있어요.
음, 그렇죠. 음,
자석 칠판처럼.
어, 아,
어.
그래서 그게 거기 위에 시작이라고 써 있는 게 시를 써보세요, 만들어보세요 라는
음, 음, 예.
아, 그런 의미구나.
뜻으로. 네, 너무 근사해요.
네.
네.
애들도 쉽게 그걸로 그냥 시를 한번 써볼 수 있어요.
음.
어, 너무 좋다.
네.
이게 하나의 토막토막으로 돼 있어서
어, 어,
음.
그렇게 이렇게 조합하면 되게 퍼즐 맞추기 식으로 되게
음.
어, 어,
괜찮아요. 한번 가보시면 아, 추천드려요. 저도 강력하게.
네.
맞아요. 시의 시작을 쉽게 알릴 수 있는.
네.
지금 시작이라고 하니까 난
나,
네.
처음 시작이냐 그런데 이제 때문에 시를
아, 그렇지 않고 한자어를 보면 음,
네.
만든다.
음,
아, 아주 참 재밌네.
근데 그것도 맞아요. 시작도 이 김수영 문학관에서 김수영 문학상도 있어요.
음,
근데 이 김수영 문학상이 어, 시인들의 등용을 하-, 도와주는 곳이거든요.
음,
아무래도 신인 시인들이 등단을 하지 못할 때 이 그 대회를 통해서, 이 대회라고 표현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이 활동을 통해서 시인들이 시작을 도와주듯이 여기의 시작도 정폴론 말처럼 정말
음.
음,
처음의 시작, 그리고 시의 만든 시작, 이 여러
음, 음,
그렇죠.
가지 뜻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아, 방학 삼 동 정말 너무너무, 아기자기
음. <laughs>
멋져버려.
너무 이뻐요.
아, 멋져버려?
어.
<laughs> 네, 저는 아, 또 이제 어, 그렇게 작품 세계에 있는 곳에 가지는 않고 이제 보통 시청에는 시민청이 있다면 구청에는 뭐가 있을까요?
네.
구, 예, 네, 구민청 있겠죠?
저요! 구민청이요. <laughs>
서울시에서 유일하게 바로 도봉구에 딱 하나 이 구민청이 있답니다.
네.
다른 구에는 전혀
음,
어, 그래요?
없어요. 네.
다 있는 줄 알았어.
어, 전혀 아니에요.
<laughs>
어,
예, 지금 딱 일 호예요. 어,
아,
음.
그래서 네, 이 구민청, 여기 구민청 내부 공간은 아주 노랗고 빨갛고 파랗고 이런 알록달록한 여러 채의 집들이 모여있는 것처럼 꾸며져 있는데 혹시
아, 그렇지, 이래 뭐.
네.
가보셨나요?
어, 네. 저는 제가 사실 갖고 있는 직책이 통장이에요.
네.
<laughs> 마을 통장을 다 연임하다 보니까 어, 맞아요.
음. <laughs> 최연소 통장?
방학삼동에선 최연소인데 이제 전국구로 따질 수는 없으니까 모르겠는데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덕분에 구청을 참 많이 갔어요. 근데, 어, 선생님 말씀하신 구민청 다녀와 봤는데, 어, 참 여러 가지 도형과 색깔을 <laughs> 한 번에 볼 수 있어요.
어, 네. 네.
정말 한 번에.
어,
어, 네. 선생님이 보신 색깔은 뭐뭐였어요?
어, 저는 노란색과 파란색과 빨간색이 이 층에 가면 이렇게 조화롭게 세미나실마다 다 이렇게 색칠이 돼 있어요.
음. 음, 맞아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세 가지 색을 조합을 많이 썼더라고요.
예.
그게 약간 뭐 구민, 구민청이 이 어린이들, 청년들의 그 뭔가를 돕기 위한 거라 하는데 그런 의미가 뭔가 있지 않을까.
어, 있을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네, 심오하게 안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예.
네. <laughs> 네.
근데 여기 이제 지상 일 층은 어, 잔디공원이 있어요. 인조 잔디공원으로 되어 있어서 거기에 막 그 어르신들부터 시작해서 많은 분들이 앉아 있어요.
음. 네.
어,
되게 열린 공간이어서 되게 좋고 정면으로 가면 무슨 코페스의 코스페이스 공간이라 그래가지고 토론을 하거나 모임을 하거나 할 수 있는 공간들이 있어요. 약간 폐쇄식으로 이렇게 닫혀 있고 열려 있고 할 수가 있는 공간이고 가장 좋은 건 이제 지금 우리 휴게할 수 있는 공간처럼 어린애들이 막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유아 공간들.
음.
음.
예.
음.
또 그것뿐이 아니에요. 여기 공유 부엌이 있어서 여기서 막 이제 요새 일회용 컵 안 쓰게 하잖아요.
네.
여기에서 막 그릇들도 다 하면서 컵 씻는 방법이 써 있는 기계가 있어요. 컵 씻는 기계 보셨어요?
최고다.
예.
음.
<laughs>
컵 씻는 기계가 있고, 어, 그리고 여기서 잠깐
음.
네.
뭐 소개를 뭐 드리고 싶다면 요즘 매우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여기서는 피크닉이라는 문화예술 무대가 열리고 있답니다.
음.
근데 약간 홍보를 하자면 돌아오는 목요일은 제가 주최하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체험을 하고 있어요.
음,
와.
<laughs> 관심 있으신 분들은 뭐 신청을 해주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좋겠다.
근데 벌써
음.
아.
어, 사전 신청은 끝났답니다.
아.
아.
현장 신청만 남아있고 어, 이렇게 그런
네.
음.
식으로 되어 있고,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구민청은 또 이제 그 탁 트인 경치가 인상적인 옥상 정원 등이 구민청의 가장 특색 있는 뭐 그 장소라고 할 수가 있고, 어, 올여름 자린고비 그 휴게 공간, 자린고비 휴가 즐기기 공간으로 가족들이 모두 모여서 놀 수 있기 때문에 강력 추천을 드립니다.
네.
네.
근데 그게 오해의 소지가 좀 있는 게 일 층에 하연이가 말씀하신 인조 잔디 뭐라고요?
네. 어, 예. 인조잔디 공간이 있어요.
인조 잔디 공간이라고 해서 외부에 있을 것 같잖아요. 근데 저도 그거 뭐 하다가, 어, 거기로 이 잔디 공장, 아, 잔디 공원인가?
음.
무슨 표현을 썼는데 누군가가 카톡을 보낼 때 그래서 다 밖에서 기다렸어요.
네. 네, 맞아요.
다, 그게 다 실내였어요.
<laughs> 예.
알고 보니 안에, 어, 여기가 무슨 잔디야.
어.
그러니까 바닥에, 어, 그 잔디 같은 카페트가 하나 깔려 있어요.
예.
아.
그게 잔디, 인조잔디입니다.
<laughs> 네. 아, 그래서
<laughs>
네.
그게 인조 잔디예요?
어, 네.
카페트 아니었어요?
아니, 저희도 그 피크닉이라는 거 할 때 많은 선생님들이 이제 신청을 해서 첫 해 할 때 다들 생각에 그 구청 앞에 보면은 푸른 잔디가 펼쳐져 있죠, 야외에.
네. 드넓죠. 어, 완전 광활하죠.
다 거기에서 있었는데, 아, 거기가 아니었었어요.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었어.
<laughs> 네, 모든 사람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laughs> 네. 아, 그리고
아, 예.
어,
그 coworking space 이름은 참 어렵지만 어, 거기 가봤더니 어, 되게 좋아요.
네.
그 여기가 구민청이 이 건물이 높다 보니까 층고가 어마무시 높아요. 그래서 되게 탁 트인 느낌?
네.
층간이 너무 높은데 거기 좀 궁금한 게 하나 있었는데 거기가 책을 이렇게 볼 수 있게 책을 꽂아놨어요.
어, 뭘까요?
거기도 coworking space에 그 책을 꽂아놓고 책을 볼 수 있는 공간인데 저 꼭대기에 있는 책은 대체 어떻게 <laughs> 볼까라는 생각이.
네. 음.
왜냐하면 꼭대기까지 책이 있어요.
선생님,
음.
네.
근데요, 그 coworking space가, 어, 제가 요즘 구민청에서 조금 움직임을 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이제 설명서를 저희가 지금 영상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 coworking이 뭐지? 사람들이 다 모르잖아요.
네, 이름은 들으면서 이게 무슨 이름일까?
너무 이름이 어렵고. 그래서 이거는 자유 공간인데 거기가 그냥 어떤 사람들이 막 떠들거나 하면은 쪽지가 날라와요.
아.
조용히 해주세요. 근데 절대 그런 공간이 아니라 누구나 자유롭게 이야기를 하고 토론도 할 수 있는 공간인데 사람들이 다들 이렇게 책을 많이 읽거나 뭐 하는 그런 독서 쪽으로 많이 하고 있으니까 그런 공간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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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저도, 저도 책 보는 공간인 줄 알고 저는 유튜브 봤죠, 거기서.
그래서 그런, 예. <laughs> 그런 공간은 아니고, 예.
<laughs> 어. 그리고 제가 거기 가서 너무 좋았던 건 또 일 층에 또 coworking space 옆에 홍보관이 하나 비슷한 공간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네.
근데 그 홍보관이 뭔지 이름을 보고 내용물을 보면 그냥 뭔가 상품을 홍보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저 거기서 너무 획, 진짜 갖고 싶은 게 하나 생겼어요. 전 물욕이 별로 없어요.
네.
근데 거기에 이렇게 꼭 무슨 흙주머니 같은 게 이렇게 툭 던져져 있는데 거기에 누워봤는데요. 침대보다 편해요.
음.
그게 무슨 소파 같기도 하고, 예, 그게 진짜 근데 선 별거 아닐 것
<laughs> 네.
어. 네.
같은데 가서 누워보시면 <laughs> 갖고 싶다, 무거워서 못 들고 오는데 그래서 홍보관 아닐까?
어. 어.
물건을 홍보하는 건가요?
음, 어, 저도 한번 누워봐야 되겠네요, 가서.
어때요? 아, 선생님 모르시는군요.
어, 예.
<laughs>
<laughs> 체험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그러네요.
예. 그럼 우리가 소개한 곳 외에도 또 어디 좋은 곳 있을까요?
음.
글쎄요, 우리 도봉구에는 뭐 워낙 소개하고 좋은 곳이 많아가지고요. 뭐 우리 먼저 번에 방송을 했었죠. 원당생공원, 또 시인앙송을 찍어가지고 많이 하고 있는 함석헌 기념관, 또 뭐 시간이 좀 된다면은 그 북한산 둘레길도 또
음.
음,
아, 좋죠.
괜찮고요.
음,
예.
예, 방학천, 또 발바닥 공원, 또 우이천 다리 밑 둘레길, 이런 것, 이런 데를 한번 시간 나면 걸어보면 어떨까?
음, 음.
어, 좋네요.
예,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음.
음, 그 얘기 나오다 보니까 알겠는데 김수영 문학관에서부터 발바닥 공원까지
아,
음.
연결하는 공사를 지금 하고 있어요.
음,
이제
음, 맞아요. 지금
좋네요.
예.
하고 있어요.
예.
예.
그래서 내년에는 완공이 된다는데 아주 멋진 길이 생길 것 같아요. 지금 발바닥 공원이 여기 주민 방학삼동 주민센터를 끝으로 딱 끝나는 느낌이잖아요.
음. 음.
그렇지.
그렇죠.
예.
근데 그 이제 그거를 연결해서 김수영 문학관까지
음.
음.
음,
옆으로 이렇게 쭉 연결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어, 설명회를 했는데 안 갔어요.
네. 음.
<laughs> 대충 듣고 아 그렇구나.
아, 아.
제가 습자지예요.
응?
좀 얇은 지식을 갖고 있어서.
결국은 그 발바닥 공원이 방학천하고 바로 연결되는
<laughs>
그렇죠.
맞아요.
예.
네.
그거잖아요, 다. 저
중, 음,
예.
아래까지.
중랑천 그 가는 그 입구까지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아, 너무 답답해요.
가보셨어요, 김프라?
잘 몰라서.
아유, 아유.
아, 그렇지. 여기 온 지 얼마 안
<laughs> 네, 너무
아, 가보실 데가
되니까. 아,
답답해요.
많아요.
좋습니다. 한번
아,
걱정을
꼭 가보세요.
예.
마셔요.
음.
<laughs> 네, 아유.
김프라 손잡고 다녀야 되겠어요. <laughs> 날씨가 좀 더 선선해지면 김프라 손잡고.
<laughs> 네, 한번 갔다 오세요.
조잘로라님은 뭐 소개할 건 있나요?
제가 이 얘기가 참 어디서 제보를 받았어요. 제가 말캉스 요번에 어, 자린고비처럼 마을, 마을에서 쉬, 이렇게 쉬는 거야. 그랬더니 주변 지인이 알려주셨는데 여기 북한산 아이파크 아파트 있는데 바로선병원 그 인근이에요.
음,
거기에 길목에 예, 과거에는 은행이 하나 있었는데 요즘은 은행이 많이 없어지는
그렇죠.
네.
추세잖아요.
예.
아무래도 휴대폰으로 쉽게 하다 보니까 그래서 그 은행을 철수하면서 그 자리에 자동화 기기만 두고
음.
음,
철수한 거예요.
음.
그러니까 공간이 엄청 넓은가 봐요.
어.
어, 지인분의 제보에 따르면 토요일마다 초등학생들이 돗자리를 들고 어딘가로 가더라.
음.
어,
따라가 봤더니 <laughs> 그, 그, 그 안에 에어컨이 어마무시 빵빵해서 그 안에서 애들이 돗자리 펴놓고 과자를
거기에요. 아, <laughs>
어.
까먹고 만화책을 보고 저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어요.
음,
가봐야 되겠다 싶었는데 제가 토요일날 운동하느라
오, 우리 애들 너무 기발하다.
어, 제대로 잘 찾았네요.
<laughs>
정말 어떻게 저도 그래서 지나가다가 선덕 사거리에 있는 그 자동화 기기에 들어가 봤거든요.
네.
네.
너무 시원해요.
어.
진짜 그랬어요?
<laughs>
네, 어디나 자동화 기기는 우리가 갈 수 있는 최고의 말캉스 장소가 아닌가.
어, 아,
아, 좋은 생각이에요.
<laughs> 돗자리는 필수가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
음,
뭐 선생님들 참 창피하겠죠. <laughs> 근데 돌아다니다 보면 어, 요즘은 카페도 사실 만석일 때가 많아요.
그렇죠.
네.
너무 더운 날은
너무 더우니까.
예.
다 찼어요. 그러면 갈 때는 이제 자동화 기기.
음. 자동이 <laughs> 은행.
자동화 기기. 어, 아, 좋습니다.
<laughs>
<laughs> 어, 어,
네.
그리고 또 있지 않을까요?
좋네요. 어, 여기 도봉구는 정말 갈 데가 많은데 또 이렇게 우리가 또 이렇게 낮은 곳만 설명을 하신 것처럼 또
네.
네.
반대로 도봉구에는 도봉산이 있잖아요.
음. 네.
네네.
그 도봉산 입구에 보면 도봉 계곡이 있는데 요즘 비가 엄청 많이 왔었었죠.
음.
그래서 이제 지금쯤이면 수량도 풍부하고 또 아이들 데리고 가서 놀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도 추천하는 추천지에 속합니다.
음.
음, 그래요.
네.
네.
지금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전에 한참 비가 안 왔을 때 계곡에 갔는데 물이 없어요.
예.
<laughs> 놀 수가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마도, 어, 물이 많, 근데 너무 물이 많아서 또 이제 못 들어가게 하려나?
그렇지 않을걸요. 여기는 가장 깊은 곳이 아이들의 가슴이래요.
어, 아이들의,
예.
어.
아이들이. 제가 키가 좀 커요. <laughs> 어른 잠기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리고 이거 말고도 좀 많이 있어요. 우리가 지금 방송하는 곳이 여기가 은행나루 방송국인데 여기 이 층만 하더라도 우리 은행나루 마을 카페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이 카페가 이 방학삼동도 있지만, 어, 다른 동에서도 다 운영을 많이 하려고 하고
그렇죠.
음.
시작하고 있어요. 그래서
네.
네.
방학 이동에도 학둥지인가? <laughs> 이름이 그랬던 것 같은데 그런 마을 카페가 있고요.
네. 쌍문일동도 있어요.
네, 맞아요. 하얀이가 또 하고 있는 그런 마을 활력소들이 아주
네. <laughs> 네.
음.
곳곳에 많이 있으니까 굳이, 어, 이런 마을 활력소는 내가 거기에서 꼭 차를 사 마셔야 되거나 그러지 않아도 돼요.
음.
그러니까 가서
네.
그렇죠. 예.
편안하게 앉았다가, 어, 단지 이용하는 대신에 여긴 직원이 없으니까, 어, 이용하시는 주민분들이 스스로 관리를 해야 운영이 되는 곳이에요.
음.
봉사자들이 모두 다 자원봉사로 백 퍼센트 이루어지는 곳이니까 이용하시는 분들은, 어, 스스로 설거지도 하고
그렇죠.
음.
그리고 스스로 내가 갖고 온 쓰레기는 치우고 가고
음, 그렇죠.
어,
바닥에 떨어진 것들은 치워줘야 다음번에 이용하는 사람들이 아주 편리하게 이용하고
예.
음,
계속 운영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리고 거기서 더 중요한 건 커피가 싸다는 거.
네. 천 원이에요.
아, 얼마,
아니, 근데 이런
네.
얼,
말하면 좀
천 원이면
천 원이에요?
그래요.
기부금으로 들어가요.
네, 사실
<laughs>
어.
돈을 꼭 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최소한으로 운영을 하기 위해서 기부금을 받는데 천 원 이상 넣어주세요. 어, 나 마,
네.
그러면,
제가
어.
음.
봉사하는데 만 원짜리밖에 없는데 그러면 저 속으로 얘기해요.
그냥 만 원 아낌없이.
만 원 넣어주세요.
<laughs>
<laughs>
<laughs> 커피 맛은 어떨까요?
아주 좋아요.
아, 그래요? 아, 예.
네. 맛이 있는 거를 이제 다 골라서 원두커피를 사용을 하는 거니까
아,
네.
맛이 있더라고요.
저는 커피를 모르는 여자라서 그건 또 말씀 못 드리겠어요.
예. 음.
<laughs> 커피 안 마시니까.
네.
네.
<laughs> 네.
일로 와야 되겠네요.
오늘은 자린고비처럼 휴가 보내기라는 주제로 우리 주변에 숨어있는 휴식처를 많이 찾아봤는데요. 저도 몰랐던 곳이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말캉스를 청취하시는 분들도 이번 에피소드를 듣고 어디든 한번 찾아가서 시원하게 쉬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만병의 시작은 스트레스입니다. 그 스트레스를 풀기에 휴식이 좋은 줄 모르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다만 시간을 내기가 어렵고 마음의 여유가 부족할 따름이겠지요. 휴식을 위한 시간과 마음을 너무 고생스럽게 찾지 마세요. 말캉스와 함께 가까이에서 편히 즐길 수도 있습니다. 시원하게 즐긴 말캉스, 오늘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진행 하야니, 출연 정폴론, 김프라, 조잘로라, 작가 연출 조잘로라, 제작의 은행나루 마을방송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